아, 또 광대포가 내려가질 않네. 뭐야, 나 따였나?
쪼다, 라플 자리. 빠진 것 같아.
음, 격자 쓰나 일걸. 제발 라플 먼저 나와라. 라플이네?
아, 실각.
대가? 나가자.
수류탄이나 받으시지.
저런
어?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정말 클이야?
이거 훈이한 피반?
오케이.
더블 킬.
어, 왜
안 보여. 오, 정면이 이거 빠졌다.
아빠!
격장인, 격장인?
어? 격자 벌써?
격장인.
얘 빠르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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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아, 로.
삼십이에요? 나온다.
와, 미친?
오, 근데 달리기 개 빠르다.
야, 아까 전
녹디야, 형님.
어, 녹디.
녹디에, 쇼들, 쇼딘 랍, 이 번들. 하나 더 나온다.
어디 가?
오호호.
도박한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저 못하는데?
어, 왜?
계정 그거 안 돼서? 인증이 안 돼서?
옹병이 안 된다고?
어.
아, 오티피 온대, 오티피가 안 돼요, 저.
입구. 녹디? 얘 녹디인데?
까는 거 모르는데?
쥐가 안 걸린 줄 아나?
안 나오노?
어, 깡통 쏘지 말자, 한번.
녹, 녹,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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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위에 아래.
빠지고.
아, 쓰리깡. 어디 가노? <laughs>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직구, 직구에 삼 밀리미터다.
별로 없어.
삼 밀리미터 빠졌나?
맞아요.
빠진 거 같아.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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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슈아폭 하나.
사도 빠져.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라스트 안 보이고. 어디야?
미션 성공.
아하, 나만 알고 있지.
레드팀 승리.
칼폭 빠졌다.
칼포. 제가 또 길게.
직구 짧아.
아, 너 뭐야? 아, 살려줘!
미션 성공.
까비.
레드팀 승리.
할 수 있었는데.
삼 밀리미터 다운이야.
아, 있는데?
여기
바닥에 왼쪽 아래 소리 다운이다. 이거 가운데 아래랑 쓰리칸 넘어갔다. 다시 닌자 다시 닌자 숏 둘 모습이었어 마지막. 갔으면 라플. 아,
어, 숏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했어요.
왼쪽이 오른쪽 아래 중길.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 위에, 나 위에 봐줄게, 장사가.
청사가 초합 대기.
원점프 다운이다.
하나 둘 셋.
다시 겹쳤다.
아, 이거 실감 배샷 좀 써.
이거 겹친 거 같아. 하나 안 보였는데.
똑같이 하, 패스 라플, 패스 라플이야.
깜빡 겹.
패스 라플이야.
제, 제가 보기엔 뭐 하나 남았.
아, 포기스 건데?
근데 지른 거 없어.
나, 쏘다.
우리 쟤 못 찍었어.
쇼, 라스트 샷업이야.
쳐다봐, 쳐다봐. 머리 머리.
패스, 패스, 패스. 머리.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까피.
아, 삥 났나 보다. 아, 안 들어가.
사오도.
응, 나 아빠 보고 있다. 아빠 보고 있어.
컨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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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찍었어.
얘 왼쪽이었어.
어, 방금 숏 소리 나는데?
시작한다.
됐다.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어, 딱.
리벤지 샷.
머리 갈게.
폭 하나 까고 와.
아, 오케이. 컷.
쏘다.
아, 이폭 맞았다.
나이 칠.
은벽의 삼박이다. 아, 라이트. 패스.
일 대?
그래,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아, 불킹 길게 오네.
발 셌어 두 발 정도.
아, 설때 못 갔겠지.
십오 초. 십 초야. 나이스.
우와.
미션 성공.
좋아요.
블루팀 승리.
네, 칼폭 조심해.
수류탄이나 받으시지.
내 왼쪽 위아래 되게 많이 본다.
수류탄 투척!
숏세, 숏세, 숏 둘 다. 얘 왼쪽 아래, 바로 앞에. 반샷.
빨개.
아, 피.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컨디 보고 왔다. 근데 방금 빠졌는데 방금 빠졌다.
우.
미션 성공.
야.
블루팀 승리.
아, 딱정면에 실력, 딱정면 실력. 실력 있어, 실력.
이거 다운이야.
실력 있어, 조심. 다시 듣고 싶고.
여기다.
미션 성공.
동수.
레드팀 승리.
나이스.
설대 앞강에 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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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설권사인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미니.
어,
하나 먹겠다. 응. 왼벽 있어, 왼벽.
격자 둘인 것 같은데?
눈사람 다 못 만들어.
리벤지 샷.
어시스트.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니, 진짜 아다리 미친. 대사.
First kill.
그래.
Double
격자 없어?
격자.
아, 격자네.
없어, 없어.
격자야, 격자.
격자.
나온다, 나온다.
격자, 격자.
대박.
어, 격자.
음.
격자.
너무 잘 거네.
이거 끝까지 뺐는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랑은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해봐야 돼. 자, 사십오 도 폭 가는 세 가지 방법. 자, 세 가지가 있으니까 편한 걸로 마스터하십시오. 잘 봐. 사오 도 폭이라는 건 요런 거 말하는 거죠. 요런 거, 요런 거. 자, 첫 번째 방법. 자, 이 깡통을 기준으로 그냥 구석탱이 짱 박힌 다음에, 자, 여기 대충 여기 구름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고 여기 아니고 대충 어떻게 보면은 여기 끝에 있잖아. 여기 기준으로 해서 맨 위에 여기서 그냥 점프해서 까면 돼. 어, 그렇게 까면은 음, 첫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거. 자, 자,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서 까는 거야. 근데 떨어지면서 까야 되는데 잘못 까면은 공중에서 까다 보니까 이게 떨어지면은 폭이 삥 나. 이렇게 공중에서 터져버려. 그러니까 타이밍을 잘 까면은, 어, 이거 띠 맞다. 이렇게 떨어지면서 잘 까야 돼. 그러면은 아주 정확하게 사오도포. 자, 사오도포 까는 세 가지 방법. 마지막 여기서 음, 이쪽에다가 에임을 두고, 이쪽인가? 이쪽인가? 이쪽에다 에임을 두고 앞으로 가면서 점프해서 까세요. 그러면은 오케이. 자, 세 가지 방법. 원하는 걸로 편한 걸로 마스터하길. 다음. 자, 다시, 다시 첫 번째.
Double kill.
자, 두 번째.
Double kill.
차이점, 차이점 본 사람? 자, 여러분들. 자, 조준했을 때 걷는 속도랑, 아니지, 만통아. 조준했을 때, 자, 녹디에서 쓰리칸까지 걸어가 볼게요. 조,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조준했을 때 앞으로 걷는 거랑, 자, 이게 빠를까? 아니면은 이게 빠를까요?
시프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야. 시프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조준을 하고 나가는 건지 중간에서 나가는 건지 이 차이점이야. 오케이? 자, 이제 그거를 이해했으니까 다시 봐봐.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더블 kill.
차이 있지? 이제, 이제 보이지?
Double kill.
자, 두 번째.
Double kill. Multi-kill.
이제 보이지? 이렇게만 내가 봐봐. 직접 해도 두 번째 게 빨라 보이고 길어, 길어 보이면서 빨라 보이잖아. 근데 관전자 입장에서는 이게 확 오니까 엄청 길게 오는 것처럼 보여. 근데 길게 오는데도 빨라 보여. 그러니까 반응을 못하는 거야. 이게 가속 브레이킹인 거야. 자, 일단은 이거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자, 자, 내가 이렇게 꼽을 때 봐봐.
Double kill.
자, 상대편들은 내 위치를 몰라 하지. 그치? 나도 상대편들 위치를 몰라. <clears throat> 근데 자, 자, 서로 위치를 몰라. 근데 내가 맨날 이 지랄을 했어. 그럼 상대편은 뭐라고 생각할까? 어, 얘 사십오 도 있다. 사오 도 있다. 사오 도 예샷 가고 있다. 실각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겠지. 그러니까 자, 얘 상대편은 자기도 모르게 사십오 도 쪽에 집중을 빡 하게 돼 있어. 투줌을 땡기거나. 오케이, 뭔 말하는지 알지? 근데 내가 예샷을 안 쏘고 있다가 얘는 어딘지 몰라. 그냥 대기만 하고 있어. 어딘지 모르지만. 근데 내가 확 나가. 그러면 얘네가 반응을 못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얘가 째고 있다가 좀 길게 와가지고 딱 쐈는데 내가 이쪽에 나와 있어. 그럼 놓칠 수도 있고 그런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말했잖아. 폭탄은 함부로 쓰지 말고 되도록이면 예샷을 쏴도 저 의미 있게 내가 생각 없이 지 위치를 걸려주지. 오케이?